한 갱단을 모조리 박살내는 남자. 평범하지만 큰 꿈을 키워갔던 소설가 쌤. 밀리터리 덕후로서 누구보다 세세하게, 마치 실하라 믿을 정도로 작품을 표현했습니다. 재미를 뺀 소설로 원하는 출판사가 없었고 연이은 실패에 마지막 작품을 준비했죠. 끝맺을 결말을 남기고 고민에 빠진 쌤. 그의 오랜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Come on, I bought your lunch. 전설의 요원, 유령에 대해 듣게 되고 명대사를 넣어 소설을 마감했죠 출판사 t 소 h e ghost. 어김없이 탈락 좌절하고 있을 때한출판사에 e 연락이 오 t 됩 h e ghost. You do? And I'm not changing a word. 베스트셀러를 만들어주겠다는 약속이었지만 그녀는 샘도 모르게 실화라는 부제를 넣게 되죠 엄청난 인기를 얻었고 쏟아지는 인터뷰 요청 거짓말을 하지 못해 도망치게 되고 오이야이 그날 이후 샘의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눈을 떴지만 묶여 움직일 수 없던 몸. Hey, uh, there seems to be some kind of mistake here. 영상을 보고 납치한 혁명군. 에? What d imagine to be a bit? You know, 그들은 전설의 요원 유령으로 착각했습니다. Because if you are not, I will kill you. 목숨이 걸린 협박에 결국 인정하게 되죠. 마약을 불법 거래하는 부패한 대통령을 샘에게 직접 암살 명령을 내린 엘토로. From here you do your c o n n a i s n c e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몰렸고 잠시 눈길을 돌릴 때 탈출을 감행했습니다. 책에 쓴 내용을 이용해 도망가는 쌤. 살기 위해 가까운 경찰서로 향했고. 범죄 조직과 한패였던 부패한 경찰 전설의 요원인 샘을 조직에서 원했고 경찰에게 돈을 주어 샘을 데려오라고 한 것이었죠 여전히 영문도 모른 채 따라가는 샘샘샘 마약 단속반으로 혼자 활동하던 카일린. 그녀 또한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마소비치가 샘을 탐내는 것을 알고 미끼로 사용해 그의 사업체를 잡을 계획. 하지만 반대로 엘토르를 죽이라는 협박을 하게 되죠. Kill e l 그렇게 서로를 죽이라는 이중 협박을 받게 됩니다. Me, life, which... 마소 대통령과 마소비치 사이에 있었던 마약거래. 샘을 잡으러 온 그를 피해 또다시 달아나 진짜 대사관으로 가 모두 고자제를 했습니다. 마소비치나죽이려 마소비치를 고다 사업체가 커져 대통령의 자리를 위협하는 마소비치를 제거하라는 명령까지. 한편 대통령과의 접선을 알게 된 마소비치는 부하들을 보내 샘에게 찾아갔고. 책에 쓴 트릭을 이용해 벗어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혁명군 초소에 돌아와 병력을 요청하죠. 계획은 그랬습니다. 엘토로 군대가 엄호를 해 주고 마소비치와 대통령의 거래 증거를 잡아 몰래 녹취를 해 감옥에 넣을 생각. 엘토로와의 협력을 지키며 유일한 살 길이었습니다. 유명해진 쌤을 알고 있는 대통령. I know 마소비치와 칼리의 싸움을 시작됐죠 샘이 궁금했고 대통령실에 초대할 때 마소비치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잠깐 <laughs> 와요. 숨겨놓은 도청 장치를 들키게 되는데 대통령은 이를 암살하러 온 자객으로 착각하게 되죠. I hate my life. 한심한 자신의 모습에 자살을 선택. 쌤이 대통령을 암살한 것처럼 보였고 카일리는 싸움 끝에 마소비치를 죽이게 됩니다. 그렇게 암살 성공 소식을 듣는 엘토로. La cumplimos. 동시에 대기한 병력이 반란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잡힌 샘과 카일리를 풀어주죠. Goes, y 그때 납치당한 샘을 데리러 온 CIA. CIA. 카일리를 두고 귀국하게 된 상황. I don't she's gonna be alright. Probably won't be. 사실 엘토로의 반란 목적은 돈이었고 마소비치를 조사했던 카이리를 신문했습니다 그녀를 구하기 위해 다시 나타난 쌤 말하지 않는 그녀를 죽이려고 할때 o 생님 당시한 샘을 공격하는 엘토로. 그 사이 카일리를 데려가지만 고통을 참고 샘은 따라갔습니다. 소설의 주인공처럼 엘토로를 공격했죠. I k n w you 엘토르를 물리치며 그녀를 구하게 되고 추락하기 전 탈출한 샘과 카일리. <laughs> 대통령을 죽인 샘을 찾아온 군인들. 순식간에 그들을 처리한 진짜 유령이 나타납니다. 사건 이후 6개월이 지난 오늘날 새 책을 발표하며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It is absolutely not true. 영화 '가짜 암살자'의 진짜 회고록, 베스트셀러를 꿈꾸는 평범한 남자 인기를 위해 출판사가 싫어라는 거짓말로부터 시작해 오해가 생겨 온갖 상황들을 겪게 되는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짧은 상영시간에 빠르게 흘러가는 스토리 그리고 많은 캐릭터들 영화에 집중하지 않으면 내용을 놓칠 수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코미디 영화로 자연스럽게 재미를 유도했고 후반에 갈수록 액션 영화의 느낌까지 주어 빠른 전개에도 몰입감을 주어 좋았습니다. 영화는 개봉 당시 베네수엘라의 대통령 암살 소재로 인해 많은 비난이 있었고 뒤에서 비리를 일으키는 CIA에 대한 감독의 비판까지 숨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역시 간단한 킬링타임용으로 즐기기에 진지한 해석보단 보든 그대로를 즐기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흥미로운 소재에 재미를 더해 어설픈 개연성까지 좋게 보였던 영화. 이상 영화. 가짜 암살자의 진짜 회고록. 였습니다.